안녕하세요, 욜디입니다. 처음 컴퓨터로 유튜브 홈화면을 보게 되면 스마트폰 화면과 많이 달라 보여서 막막해집니다. 익숙하게 늘 보던 화면이 아니기 때문에 어딜 눌러야 하는지, 내가 구독한 채널은 어디서 확인할 수 있는지 알 수 없어서 다시 스마트폰으로 유튜브 영상을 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 하지만 하나씩 살펴보면 스마트폰으로 보는 유튜브 앱과 크게 다르지 않습니다. 스마트폰과 모니터의 화면의 크기가 다르기 때문에 메뉴의 위치가 달라졌을 뿐입니다. 그래서 몇 번 클릭해보면 컴퓨터로도 유튜브 사이트를 금방 능숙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지금부터 유튜브 홈화면을 하나씩 살펴볼게요. 먼저 홈 메뉴입니다. 왼쪽을 쭉 보시면 홈, 탐색, 쇼츠, 구독, 보관함 기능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제일 윗부분 줄이 3개 쭉쭉쭉 그어져 있는 가이드 버튼을 클릭하면 이렇게 세부 메뉴들이 쭉 나타납니다. 그 중에서 네 번째 구독 메뉴를 클릭하면 여러분이 구독한 채널의 최신 동영상을 한꺼번에 모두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동영상이 아니라 내가 구독한 채널의 목록을 확인하고 싶을 때는 이 관리 버튼을 클릭하시면 이렇게 구독 중인 채널을 모두 확인할 수 있습니다. 홈 메뉴 아래쪽 이 부분에서도 아주 쉽게 여러분이 구독한 채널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보관함을 클릭하면 최근에 시청한 동영상과 재생 목록, 여러분이 좋아요를 누른 동영상 등의 정보를 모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, 왼쪽 상단에 있는 유튜브 로고를 클릭하면 언제든지 유튜브 홈화면으로 돌아갈 수 있습니다. 여러분이 유튜브에서 찾고 싶은 영상이 있다면 이 검색 상자를 클릭하고 검색어를 입력합니다. 오른쪽에 돋보기 버튼을 클릭하시면 검색어와 관련된 채널과 최신 동영상을 찾을 수 있습니다. 다시 홈화면으로 돌아가서 이 부분에는 여러 동영상이 지금 보이시죠? 여러분이 로그인을 하고 몇 개의 동영상을 시청하면 여러분의 유튜브 환경 설정과 활동에 따른 맞춤 동영상이 표시됩니다. 관심 있는 동영상을 찾았다면 이렇게 클릭해서 그 영상을 바로 볼 수 있습니다.
오른쪽을 살펴볼게요. 만약 여러분이 내가 유튜버가 돼서 동영상을 올려야 할 때 이 만들기 버튼을 클릭하시면 여러분의 동영상을 유튜브에 업로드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바로 오른쪽 알림 버튼을 클릭하면 여러분이 알림 설정한 채널에 새 동영상 업데이트와 같은 채널과 관련된 알림 목록을 한꺼번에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동그라미 프로필 사진이나 이름을 클릭하시면 로그인한 계정을 확인하실 수 있고 여러분의 유튜브 채널을 만들 수도 있습니다. 유튜브 스튜디오를 통해서 여러 정보를 확인할 수 있고 이 컴퓨터에서 유튜브 영상을 보지 않는다면 로그아웃을 할 수도 있습니다. 클릭하시면 이렇게 여러분의 계정이 로그아웃 되었습니다.